Nodang`s Lotto Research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또에 숨어있는 과학을 찾아 연구하는 노당입니다. 이제 천십육 회 연구를 하겠습니다. 천십육 회 연구인데요. 자, 이번에 천십오 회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늘 말씀드리듯이 여하튼 이 흐름은 따르는 겁니다. 이것 따라서 나오고, 이것 따라서 나오고, 이것 따라서 나오고, 이것 따라서 나오고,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죠. 정확한 번호를 찾는 건 절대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은 이런 거를 참고하셔서 게임을 하시란 말씀이었죠. 자, 또 달리 보는 거 있죠. 이 흐름으로 보는 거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이쪽은 너무 나온 거고요. 이 각도 그대로 이쪽으로 갔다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요. 또 달리 보는 거 있죠. 자, 요렇게 나왔네요. 음, 이 흐름으로, 이 흐름으로 그대로. 그러니까 여기 나왔던, 여기 나왔던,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각도로, 여기 나올 때는 이 각도로, 여기 나올 때는 이 각도로, 여기 나올 때는 이 각도로. 좀 애매한 말인데 여기에 몇 개의 각도가 있다는 뜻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한번 얘기해 봅시다. 자, 이 각도에 대해서 한번 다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. 여기 끝점, 여기 끝점, 여기 끝점, 이런 식으로 해서 모종의 각도가 숨어 있다는 거죠. 또 여기는 여기대로 여기 끝에서 여기 끝까지 어떤 그 끝나는 각 끝점들이 이어지는 선이 있단 말씀이고요. 또 여기는 여기대로 이런 선이 있다는 뜻이에요. 끝나는 점들이 만드는 선. 여기 두 개 역시도 또 나름대로의 선을 가지고 있고, 이 선이 지나는 자리는 당첨번호가 나오는 자리고요. 이쪽 방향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쪽 방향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또 여기에서도 이런 각을 만들고 있고요. 이 안에도 이런 각들이 있습니다. 이 자리들이 당첨번호가 지나가는 자리고 끝선을 만드는 자리란 얘기죠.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기다 아니다 하면서 이 선을 만들었던 거요. 요렇게 요렇게 그렸었죠. 또 요렇게 그렸었고요. 또 요렇게 요런 선도 있고요. 여기에 이런 선도 있어요. 요렇게 좀 애매하게 무슨 소린지 아는 사람 알아듣고, 그래도 못 알아들으면 어쩔 수 없고요. 자, 이 선은 계속 지나가서 이렇게 가고요. 이 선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 선은 이리 가고 있고요. 이 선은 이리 가고 있고요. 이 선은 이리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이쪽에 설명한 선이 여기 이렇게 가고 있죠. 두 개짜리가 그대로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것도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보너스 선이 지나가고 있고요. 무슨 말인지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고, 노당이 그 맨날 싫어요 누르고 잘났다고 뭐 뭐라고 말하는 사람만큼 몰라서 말 안 하는 건 아닙니다. 노당이 말하는 순간 로또가 흐트러져요. 노당은 여러분들께 이런 방법으로 연구를 해보십시오 하고 방향을 제시합니다. 노당이 정확하게 딱딱딱 집어서 말하면 그 순간 다음에부터는 다른 흐름이 나타나더라고요. 흐름이 틀려져 버려요. 좀 예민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좀 의미 있는 얘기니까요. 좀 함축해서 알아서 들으십시오. 노당은 이런 방법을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말하는 순간 그 방법은 없어져 버립니다. 자, 이렇게 뜻 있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걸 또 캡처 받아서 참고하시고 연구 많이 하셔가지고 좋은 번호 찾으십시오. 항상 이런가 하면 아니고 아닌가 하면 그렇고 로또가 뭐 그런 거긴 합니다. 그러나 분명히 여기에도 길은 있고 이번에 어디에서 나온다고 보여주고는 있습니다. 자, 좋은 번호 찾아서 대박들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